안녕하세요. 사람을 잇고 지역을 그리는 종로구 마을자치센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종로구 마을공동체 주민공모사업 설명회로 인사드립니다. 마을공동체 주민공모사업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웃 주민 세 명이 모이면 쉽고 재미있는 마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설명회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명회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담당 사업부서 소개. 이. 공모사업 지원 절차 안내. 삼. 공모사업 유형별 사업 소개. 사. 보조금 예산 편성 집행기준 안내입니다. 일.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을 주관하는 종로구 마을자치센터를 소개합니다. 종로구 마을자치센터는 종로구 마을 생태계 조성사업과 주민자치회 시범사업을 지원하는 민간기관으로 주민들과 행정을 이어주는 중간지원 조직입니다. 그렇다면 마을공동체 주민공모사업은 무엇일까요? 마을은 주민들이 일상생활을 영위하고 경제, 문화, 환경 등을 공유하는 공간적, 사회적 범위입니다. 이런 마을에 필요한 사업을 주민들이 직접 제안하고 우리 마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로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의 지원 내용입니다. 공모사업의 원활한 사업 수행을 위해 센터에서는 마을 지원 활동가를 마을에 파견하여 상담, 컨설팅, 모니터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종로구 마을자치센터에서 지원하는 공모사업은 다음 다섯 개 분야의 유형입니다. 이웃만들기, 골목만들기, 청년마을만들기, 성곽마을지원사업, 그리고 신규 사업 유형인 우리동네 해결사입니다. 자세한 지원 절차와 내용은 유형별 사업 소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공모사업 지원 절차 안내입니다. 일정은 모집 공고, 사전 상담, 제안서 접수, 일 차 심사, 이 차 심사, 협약 체결, 사업 수행, 결과 보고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오는 삼월 팔일 모집 공고 후 제안서를 접수하는 기간까지 사전 상담과 컨설팅을 지원하고 삼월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까지 제안서를 접수합니다. 접수가 완료되면 민관평가단 심사와 주민참여 심사 과정을 거쳐 일 차 지원 대상이 선발됩니다. 일 차 심사 의견을 반영하여 이 주 동안 수정 제안서를 작성, 제출하고 이 차 심사로 최종 선정이 완료됩니다. 사월 중 선정 대상자와 협약을 체결하고 보조금이 교부되면 선정된 팀들은 본격적인 사업을 수행합니다. 사업 수행 중에는 마을자치센터가 주관하는 교육과 이 회의 중간 모니터링을 필수로 참여해야 합니다.
오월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육 개월간의 사업이 종료된 이후에는 사업 종료일 십오 일 이내에 결과보고 컨설팅 과정을 거쳐 최종 결과보고와 정산 증빙 서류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지원 절차별 상세 안내입니다. 공고는 종로구청 홈페이지와 마을자치센터 블로그, 그리고 서울시 마을공동체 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 게시판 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공모사업에는 가산점 부여 항목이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 극복 의제 발굴 및 실행사업, 비대면 온라인 활동 방안 제시입니다. 해당 두 가지 활동을 제안하는 사업팀은 우선 선발 대상입니다. 아래 지원 불가 사업 항목도 확인하시어 제안서 작성에 혼란이 없도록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안서를 작성할 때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사전 상담 지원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모사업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방법은 직접 유선 신청입니다. 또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이용하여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수시로 컨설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공모사업 설명회 자료 책자 수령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각 동 주민센터나 마을자치센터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안서 접수입니다. 제안서 접수 기간은 삼월 팔일부터 삼월 이십이일 오후 여섯 시까지로 서울시 마을공동체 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 후 온라인으로 접수합니다. 이웃만들기 지원사업의 경우 사업 제안자분들은 각 거주지의 행정동 주민센터 마을사업 담당자에게 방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 가입 방법 안내입니다. 서울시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홈페이지 가입이 필수입니다. 홈페이지 접속 후 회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회원 약관과 개인정보 취급 방침을 읽고 동의를 눌러주세요. 만 십사 세 이상일 경우 일반 회원, 미만일 경우에는 어린이 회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회원 가입을 위해서는 본인 인증이 필수입니다. 기본 정보와 개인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아이디의 경우 여섯 자리 이상, 서른 자리 이하입니다. 비밀번호의 경우 여섯 자리 이상, 열두 자리 이하입니다. 영어, 숫자, 특수 문자의 조합으로 만들어주셔야 합니다. 휴대폰 인증이 필요하며 실거주지의 도로명 주소가 필요합니다. 모든 정보를 기입한 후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회원 가입 완료 후 로그인 창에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세요. 아이디 및 비밀번호 분실 시 찾기 버튼을 눌러 찾을 수 있습니다. 공모사업 접수 방법 안내입니다. 상단 메뉴 지원사업에서 신청 및 접수를 클릭하세요. 현재 접수 중인 사업에서 접수를 원하는 사업을 찾아 확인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내용 및 첨부 파일을 확인 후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첫 번째 모임 구분에서 주민 모임을 선택할 경우 대표 제안자 삼 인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시고 단체를 선택할 경우 단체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단체 등록증은 그림 파일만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첨부 파일은 이십 메가바이트 이상은 첨부가 불가능하오니 용량을 맞춰서 올려주세요. 오른쪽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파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정보를 모두 입력한 후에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사업이 접수됩니다. 마이페이지에서 확인하면 접수 대기 상태로 보이는데 이는 사업 담당자 승인을 기다리는 상태로 정상적으로 접수된 것입니다. 접수 자격은 각 공모 사업의 유형에 따라 별도의 신청 자격을 필히 확인해 주셔야 하며 제출 서류도 누락 없도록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일 차 심사 안내입니다. 일 차 심사는 민관평가단의 면접심사와 주민참여심사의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되며 위 두 가지 심사의 결과를 합산하여 지원 대상을 선정합니다. 일 차 심사로 선정된 사업은 마을 지원 활동가의 수정 컨설팅을 지원받아 심사 의견을 반영한 수정 제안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마을 지원 활동가의 수정 컨설팅은 필수입니다. 이 차 심사는 마을 공동체위원회의 보조금 심의입니다. 이 과정을 거쳐 사월 중에 최종 지원 대상자가 선정되고 홈페이지와 개별 유선 통지를 통해 선정자 발표를 진행합니다. 접수, 심사, 선정 과정이 완료되면 사업협약을 체결합니다. 종로구 마을자치센터와 사업 선정자 간의 협약이며 주민 모임의 제안 사업인 경우 대표 제안자 세 명 모두의 서명이 필요합니다. 협약이 완료되면 보조금이 일괄 교부됩니다. 이때 총 보조사업비 금액이 백만 원 이하인 이웃만들기 사업의 경우 보조금 관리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지만 그 외 네 가지 유형의 공모사업은 모두 서울시 보조금 통합관리 시스템에서 사업 내용과 예산 항목을 입력한 뒤에 보조금 교부가 가능합니다.
협약 체결과 보조금 교부가 모두 완료되면 이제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오월 중에는 사업 선정자에게 필요한 기초교육을 이수해야 하며 사업 마무리 단계인 구월에도 일 회 교육을 필수로 이수해야 합니다. 이제 육 개월 동안 사업에 선정된 사업팀들은 계획에 맞게 직접 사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사업을 수행하는 동안 이 회의 중간 모니터링이 예정되어 있으며 네트워크 모임을 통해 다른 사업팀과도 함께 교류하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사업이 마무리되면 마을 지원 활동가의 결과 보고 컨설팅이 진행되며 결과 보고서 작성 방법과 증빙 서류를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사업 종료일 십오 일 이내에 최종 결과 보고서와 증빙 자료를 제출하면 올해의 사업이 마무리됩니다. 작년과 다른 사항은 보조금 관리 시스템을 사용하는 사업의 경우 올해부터는 종이 영수증 제출 의무가 없습니다. 보조금 관리 시스템에서 지출 내역을 출력하여 사업 담당 부서에 제출하는 것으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단, 이웃만들기 사업의 경우 해당 사항이 없으므로 이웃만들기는 모든 영수증과 증빙 서류를 보관하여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사업이 종료되면 십이월 중에 사업평가와 성과 공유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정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공모사업 유형별 사업 소개입니다. 일. 이웃만들기 지원사업입니다. 이웃만들기는 마을 공동체 활동 첫 단계를 시작하는 주민분들의 동단위 마을 사업입니다. 공모 주제는 주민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주제의 자유공모이며 종로군의 같은 행정동에 거주하거나 생활권역인 삼 인 이상의 주민 모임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종로구 생활권 주민은 종로구에서 직장을 다니거나 학교를 재학 중인 주민들을 의미합니다. 지원 금액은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자유롭게 제한 가능하며 자부담은 없습니다. 이. 골목 만들기 지원 사업입니다. 골목 만들기는 종로구 골목 커뮤니티 조성을 통한 골목 의제 발굴 및 실행을 위한 특화 사업입니다. 마을 공동체 활동 경험이 삼 년 이상 된 주민 모임 또는 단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주민들의 일상생활 속 대면 관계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단위인 골목을 거점으로 한 마을 공동체 활성화 사업을 지원합니다. 벽화 그리기와 같이 단기적으로 끝나는 사업이 아닌 골목의 지역적 특성을 반영한 자유주제로 제안해 주시면 좋습니다. 사업 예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금액은 사업별 오백만 원 이내로 자부담은 보조금의 십 퍼센트 이상이 필수입니다.
삼. 청년마을 만들기입니다. 청년마을 만들기는 청년이 직접 계획하고 추진하는 마을 공동체 프로그램으로 종로구의 만 십구 세 이상에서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이 중심이 된 청년 의제 공모사업입니다. 모든 생활 영역의 일상적 문제 발굴 및 해결 과정을 지원하며 지원 금액은 사업별 삼백만 원 이내로 자부담은 없습니다. 사. 성곽마을 지원사업입니다. 성곽마을 지원사업은 종로구 기획 공모로 종로구 성곽마을 다섯 개 권역의 주민협의체 또는 주민공동체 운영회에서 신청할 수 있는 지원사업입니다. 성곽마을의 주민공동체 공간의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공간 교류와 네트워킹을 지원하며 지원 금액은 사업별 삼백만 원 이내로 자부담은 없습니다. 오. 우리동네 해결사입니다. 우리동네 해결사는 사회문제 해결형 공모사업으로 올해 종로구에서 처음으로 신설된 사업 유형입니다. 돌봄, 환경, 일 인 가구라는 현재 가장 이슈가 되는 사회적 문제 세 가지를 지정하여 이를 해결하는 방안을 마을과 함께 모색하고자 합니다. 거주지 또는 생활권역이 종로구인 모든 주민과 단체가 신청 가능하며 마을 공동체 활동 경험이 있는 모임을 우선적으로 선발합니다. 현재 장기화된 코로나 상황에 따른 돌봄 공백을 회복하는 방안, 환경오염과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마을의 실천활동, 소외된 일 인 가구의 사회 참여와 관계망 형성을 위한 공동체 활동 등을 지원금액 이백만 원 이내에서 자유롭게 제안할 수 있습니다. 자부담은 없습니다. 공모사업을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제안할 수 있는 사업 예시를 분야별로 정리하였습니다. 건강, 문화, 소통, 교육, 환경, 인권, 안전치안, 마을 행사, 마을 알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쉽고 재미있는 마을 활동을 이웃분들과 함께 제안해 보시면 어떠실까요? 마지막으로 보조금 예산 편성 집행 기준 안내입니다. 비목별 기준입니다. 종로구 마을공동체 공모사업 예산은 활동비, 사업운영비 두 가지로 편성하실 수 있습니다. 활동비는 서울시 생활임금 기준이 반영된 시간당 만 칠백십 원으로 일일 여덟 시간 이내, 주 열다섯 시간 미만 범위 내에서 활동비를 지급할 수 있습니다. 대표 제안자와 실무 책임자 일 인에 한하여 지급 가능합니다.
사업 운영비는 홍보 인쇄비, 소모성 물품 구입비, 단기 임차료, 시외여비, 간담회비, 원고비, 회의비, 강사비, 기타의 총 일곱 가지 항목입니다. 홍보 인쇄비의 경우 현수막, 간판, 포스터 등 홍보물에 사용할 수 있으며 이때 모든 홍보물에는 종로구 마을자치센터 지원 사업임을 표기해야 합니다. 공통 표기 문구는 이천이십일 년 종로구 마을공동체 주민공모 사업입니다. 소모성 물품 구입비는 사업 운영을 위한 물품과 재료비 등에 사용되는 것으로 마스크와 손소독제, 체온계 등의 방역 물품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배송비의 경우 물품 구입비에 포함하여 지출한다면 소모성 물품 구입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도서 구입도 이 항목 안에서 사용이 가능하지만 도서 구입의 경우 총 사업비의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만 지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 임차를 위해 편성할 수 있는 단기 임차료가 있고 사업을 위해 시외 출장이 필요한 경우 사용할 수 있는 시외여비가 있습니다. 단 시외여비는 교통카드나 유류비, 항공료에는 지출하실 수 없습니다. 간담회비는 기존의 사업운영비와 별도의 항목으로 구분되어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사업운영비 안에 포함되어 사업비를 편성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사업에 필요한 활동과 업무 진행을 위한 식비, 다과비, 기타 제반 비용의 간담회비로 편성이 가능합니다. 간담회비는 이웃만들기 지원 사업의 경우 총 사업비의 오십 퍼센트 내에서, 그 외의 모든 사업은 총 사업비의 삼십 퍼센트 내에서 편성 가능합니다. 단, 일 식당 팔천 원 이내, 다과는 일 인 사천 원 이내에서 편성해야 합니다. 원고비, 회의비, 강사비 등은 모두 대표 제안자와 실무 책임자 등 사업의 참여자에게는 지급이 불가합니다. 올해부터는 온라인 회의 수당과 온라인 강의 수당에 대한 지급 기준도 새로 추가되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공모사업 자료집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항목은 행사와 탐방을 위한 상해보험비, 교육과 탐방시설의 입장료, 운반비, 우편료, 이체 수수료 등이 해당됩니다. 사업 수행에 필요한 기타 비용이라고 이해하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단, 카드 사용 문자 알림 서비스 수수료는 해당 사항이 없으므로 보조금 지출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시설공사비와 자산 취득비에 해당하는 시설비는 공간지원 사업에만 편성 가능한 항목으로 종로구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의 경우 편성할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종로구 마을공동체 주민공모사업 사업설명회를 마칩니다. 앞으로도 종로구 마을자치센터와 종로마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